또 다른 인물 하나, 박영선 의원인데요. 박영선 의원은 지금 현재 안희정 후보 캠프로 들어가면서 쏟아내는 말들이 도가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2012년도 대선 때 선대위원장 하셨잖아요.
근데 왜 저렇게 됐어요?
그분 한번 모셔가지고 여쭤보는 것도 방법이죠.
모셔볼까요? 내 앞에서 우시면 어떡하지? 우는 정치한다고 소문이 좀 나고.
그거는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의 증언이죠.
네. 네.
예. 이분이 오늘 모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얘기한 것 중에 문자폭탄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2012년 대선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십알단인가 하는 댓글 부대를 운영했고요. 국정원에서도 또 댓글 부대를 운영해서 한참 문제 됐잖아요. 그런데 그 국정원이나 십알단에 썼던 댓글들의 표현이 정말 사람의 마음을 후비고 써서는 안 되는 아주 악질적인 표현들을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그 표현과 지금의 문재인의 소위 말하는 문빠들이 보낸다는 천여 개의 문자가 거의 동일선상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문재인, 예를 들면 김종인 대표가 표현했던 히틀러, 이게 다 동일선상에 있는 표현들이죠. 지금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사실은 아직도 국정원 여직원 댓글단, 그러니까 국정원 요원의 댓글단 그 사건으로 4월 30일 날 재판을 이제 2심으로 들어가는데, 저는 이 발언은 사실 문재인 지지자들이라고 특정하기도 어렵고 그런 문자를 보냈다는 얘기인데 문자의 전화번호를 확인하면 누가 보낸지 될 거 아닙니까? 이분들이 설마 대포폰 썼겠습니까? 대포폰 썼다는 얘기는 문재인 지지자가 아니란 얘기고요. 개인의 이름과 연락처가 남겨진 형태의 문자를 남겼다는 것은 그분들도 소신껏 자기의 주장을 폈을 거고요. 그 내용 중에 욕설, 막말, 비방, 허위 사실 있으면 박영선 의원이 법사위원장까지 하신 분 아닙니까? 법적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근데 당의 지지자인지 아닌지도 파악이 안 됐는데 거기다 십알단과 댓글단이라고 인용해서 문재인을 지지하는 사람으로 특정해서 이거는 심대한 명예훼손이고 국정원의 댓글단으로 인해서 저희가 지난 대선에서 결과치를 뺏겼는데 같은 당에 있는 분이 이렇게 얘기한다?
선거 과정에서 선거를 하다 보면 서로 열을 받죠. 그래도 지켜야 할 금도라는 게 보통 있습니다. 근데 금도를 넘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어떤 팩트에 관련해서 그 팩트를 알면서도 또는 충분히 설명하면 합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넘는 선상에서 예를 들어 공격 범위를 넓혀서 공격하거나 또는 그 표현이 과하거나 하면 저건 뭐 좀 다른 뜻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우리 박영선 의원께서 하신 말씀 또는 공격 방식 이런 것은 1차적으로는 후보에게 저는 그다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 본인 자체가 지금 하셨던 그 말씀이 제가 조금 전에 원칙적으로 말씀드렸던 그런 원칙이나 금도를 벗어났다.
예. 정치 지도자들은요, 감정에 휩쓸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저도 나름의 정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푸나가 지금 흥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처럼 새벽에 글을 쓴다거나 그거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아침에 일어나면 부끄럽거든요. 감정이 막 치우치다 보면.
삭제하면 되죠.
예. 아, 그래도 그건 이미 흘러가 버리고 다 캡처된 <laughs> 상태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감정이 굉장히 너무 지나치신 분 중에 하나가 박영선 의원처럼 보이는 게, 필리버스터 할 때도 정치 지도자는 그렇게 막 울면 안 되는, 정말 민망하다고 느꼈던 사람인데, 그 감정적인 것들을 막 쏟아내기 시작하면은 말은 물과 같은 거여서 한번 쏟아지면 쓸어담기가 되게 힘들어요.
말은 내가 실수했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말과 글이 혼용될 때, 그러니까 같이 쓸 때는 그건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도 이제 대변인, 뭐 부대변인 이런 일을 많이 하다 보니 말에 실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럼 실수한 것을 본인이 시인하면 돼요. 글은 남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이 글이 이제 캡처돼서 다니잖아요. 댓글단과 십알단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정말 사과하셔야 될 사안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지지자들인지 확인도 안 된 상태에서 문빠라고 규정하고 그리고 국정원하고 비유한 거잖아요. 그리고 문재인 대표를 국정원하고 연결시킨 거기 때문에 이건 매우 심각한 발언이다.
자, 예. 예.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 중에 극성 댓글을 다시는 분이 있을 수 있죠. 저는 있다고 보고요. 근데 전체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 중에 저는 많은 퍼센테이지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고요. 근데 노무현 트라우마라고 해서 지켜주지 못한 것들에 대한 과거 역사로부터 체득되어 온 어떤 가장 강한 방어, 저는 거기까지는 이해를 합니다. 또 그런 분들 중에는 그렇게 극성 지지자인 분들이 문재인 후보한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후보들한테 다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그것을 마치 일반화시켜서 당 전체 경선판이 어찌됐든 상관없이 내 억울한 이야기는 다 하겠다, 그렇게 쏟아내는 방식이라 그러면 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요. 이게 부끄럽다고 하는 거는 제가 정치하는 것처럼 말씀드리는 것 죄송하지만, 예를 들어 경선이 끝나서 과연 니들의 목표가 네 후보의 당선이었느냐 정권 교체였느냐라고 한번 물어보면, 선거 당시에 너무 상대방을 자극하는 이야기를 했던 사람들은 정말 부끄러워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섣불의 민의 같은 것들은 생각하지 않은 채 그냥 억울한 이야기 다 꺼내놓고 서로 간에 분탕질 쳐놓고 나중에 가서 서로 얼굴 맞대고 수습하자, 이거 자체는 정치판에서 가장 하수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참고 이기는 사람만이 지지율이 올라간다는 거를 최근에도 많이 봤거든요. 또 다른 인물 하나, 박영선 의원인데요. 박영선 의원은 지금 현재 안희정 후보 캠프로 들어가면서 쏟아내는 말들이 도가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2012년도 대선 때 선대위원장 하셨잖아요.
근데 왜 저렇게 됐어요?
그분 한번 모셔가지고 여쭤보는 것도 방법이죠.
모셔볼까요? 내 앞에서 우시면 어떡하지? 우는 정치한다고 소문이 좀 나고.
그거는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의 증언이죠.
네. 네.
네. 이분이 오늘 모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얘기한 것 중에 문자폭탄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2012년 대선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십알단인가 하는 댓글 부대를 운영했고요. 국정원에서도 또 댓글 부대를 운영해서 한참 문제 됐잖아요. 그런데 그 국정원이나 십알단에 썼던 댓글들의 표현이 정말 사람의 마음을 후비고 써서는 안 되는 아주 악질적인 표현들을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그 표현과 지금의 문재인의 소위 말하는 문빠들이 보낸다는 천여 개의 문자가 거의 동일선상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문재인, 예를 들면 김종인 대표가 표현했던 히틀러, 이게 다 동일선상에 있는 표현들이죠. 지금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사실은 아직도 국정원 여직원 댓글단, 그러니까 국정원 요원의 댓글단 그 사건으로 4월 30일 날 재판을 이제 2심으로 들어가는데, 저는 이 발언은 사실 문재인 지지자들이라고 특정하기도 어렵고 그런 문자를 보냈다는 얘기인데 문자의 전화번호를 확인하면 누가 보낸지 될 거 아닙니까? 이분들이 설마 대포폰 썼겠습니까? 대포폰 썼다는 얘기는 문재인 지지자가 아니란 얘기고요. 개인의 이름과 연락처가 남겨진 형태의 문자를 남겼다는 것은 그분들도 소신껏 자기
버리고 다 캡처된 상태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감정이 굉장히 너무 지나치신 분 중에 하나가 박영선 의원처럼 보이는 게 필리버스터 할 때도 정치 지도자는 그렇게 막 울면 안 되는 정말 민망하다고 느꼈던 사람인데 그 감정적인 것들을 막 쏟아내기 시작하면은 말은 물과 같은 거여서 한번 쏟아지면 쓸어담기가 되게 힘들어요.
말은 내가 실수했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말과 글이 혼용될 때, 그러니까 같이 쓸 때는 그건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도 이제 대변인, 뭐 부대변인 이런 일을 많이 하다 보니 말에 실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럼 실수한 것을 본인이 시인하면 돼요. 글은 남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이 글이 이제 캡처돼서 다니잖아요. 댓글단과 십알단과 같다라고.
그거를 이제 넘는 선상에서 예를 들어 공격 범위를 넓혀서 공격하거나 또는 그 표현이 과하거나 하면 저건 뭐 좀 다른 뜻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우리 박영선 의원께서 하신 말씀 또는 공격 방식 이런 것은 일차적으로는 후보에게 저는 그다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 본인 자체가 지금 하셨던 그 말씀이 제가 조금 전에 원칙적으로 말씀드렸던 그런 원칙이나 금도를 벗어났다.
예. 정치 지도자들은요, 감정에 휩쓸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저도 나름의 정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푸나가 지금 흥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처럼 새벽에 글을 쓴다거나 그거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아침에 일어나면 부끄럽거든요. 감정이 막 치우치다 보면.
삭제하면 되죠.
예. 아, 그래도 그건 이미 흘러가.
이게 주장을 폈을 거고요. 그 내용 중에 욕설, 막말, 비방, 허위 사실 있으면 박영선 의원이 법사위원장까지 하신 분 아닙니까? 법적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근데 당의 지지자인지 아닌지도 파악이 안 됐는데 거기다 십알단과 댓글단이라고 인용해서 문재인을 지지하는 사람으로 특정해서 이거는 심대한 명예훼손이고 국정원의 댓글단으로 인해서 저희가 지난 대선에서 결과치를 뺏겼는데 같은 당에 있는 분이 이렇게 얘기한다?
선거 과정에서 선거를 하다 보면 서로 열을 받죠. 그래도 지켜야 할 금도라는 게 보통 있습니다. 근데 금도를 넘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어떤 팩트에 관련해서 그 팩트를 알면서도 또는 충분히 설명하면 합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